2024학년도 나이스 교무 업무 학년말 사용자 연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인 나이스 안내 드리고, 그 다음에 나이스의 입력 및 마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학년 말에 선생님들께서 어떤 것들을 입력해야 되고 어떻게 마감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졸업자 처리와 이제 진급자, 내년도 학생들을 위해서 진급 세팅해 놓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 설문 및 질의응답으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사용자 지원 서비스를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사실은 어떤 질문의 아카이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선생님들 질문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사용자 지원 포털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요 느낌표 있죠? 지원 메뉴 들어가셔서 나이스 사용자 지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질의 등록 해서 이렇게 행정을 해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나이스 광장에 들어가셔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나이스 광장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질문을 검색하시거나 질의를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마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질의를 등록하기 전에 유사 질의 검색이 가능하다. 그래서 유사한 질의가 있으면 꼭 한번 검색해 보시고 어지간한 건 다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쌓여왔던 수많은 질문들이 그리고 여기 있는 대답들은 다 명확한 답들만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선생님들 나이스 한번 접속해 주시겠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UI, UX 개선된 사항 한번 같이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이스 한번 켜보시면은 이제 UI, UX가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나이스 화면을 이렇게 줄이면은 기존에는 여기가 그 해상도의 기준을 맞춰가지고 여기에서 스크롤 바가 이렇게 좀 줄어들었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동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 해상도가 조금 더 개선이 돼가지고 저해상도에서도 어느 정도 꽉 채워줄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화면 확대 축소 기능입니다. 사실 이게 학년말 업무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눌러볼게요. 만약 학생들 어떤 우리가 창체나 이런 걸 입력할 때 그런 질문이 많이 받았어요. 이 내용이 너무 작다. 그럴 때는 여기 오른쪽 밑에 전체 화면을 한번 같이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화면이 쭉 커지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위에가 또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줄이면은 이제 웬만하면 여기 내용이 쭉 다 넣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요 화면 축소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간단하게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그 학년말 작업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이라도 잘 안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큰 화면에서 업무 처리가 가능하게 됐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상단 이 메뉴에서 펼침 버튼 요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옆으로 좌우로 이동을 했었는데 요 펼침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쭉 나오는 이런 식으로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이건 아마 이 위에가 되게 많으신 분들에 한해서 좀 유용한 시스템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전 개인적으로 또 좋았던 게 MDI 탭이라고 해서 이 밑에 화면에 요 최대 개수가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스 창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밑에 이렇게 하나씩 생기죠? 자, 최대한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막 이것저것 같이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생기는데, 자, 열심히 눌러볼게요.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내가 몇 개를 눌렀는지 확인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되게 많아졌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넘겨가면서 봐야 되는데 불편하죠. 근데 이제 여기 목록 보기라는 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번 눌러보면 쫙 나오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로 한번 다시 바로 이동할 수 있고, 요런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개인 테마 설정인데요. 저도 이걸 써보긴 했지만 요거는 정말 그 개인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건지만 간단하게 안내를 드릴게요. 나이스에 여기 보시면은 요 톱니바퀴 버튼 한번 눌러보실까요? 톱니바퀴 버튼 누르면 여기 위에 테마 설정 보이시나요? 한번 눌러볼까요? 자, 여기 테마 설정에 가보시면은 선생님들 개인적인 테마를 이제 세팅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글자 크기, 나는 글자를 더 크게 하고 싶다라고 저장을 하면은 볼게요. 글자가 커진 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테마, 사용자 편의성이 증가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그리드 스크롤 강도는 스크롤 이렇게 내렸을 때 어떻게 되냐면 3으로 돼 있으면은 여기서 숫자 5였죠? 3이라는 건 한 번에 3개 내린다는 거예요. 5였으니까 8로 간다. 그리고 11로 간다. 스크롤 한 번 때마다. 근데 이거를 좀 늘려볼게요. 한 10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한 번 내릴 때마다 10씩 간다. 5에서 여기를 보셔야 돼요. 5에서 15로 간다. 그래서 10씩 내려가는 거. 그래서 이것도 선생님들이 얼만큼 자료를 많이 보느냐에 따라서 몇으로 할지 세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고, 그리드도 마찬가지로 선명하게 옆에 칸이 생기죠. 그리고 난 이게 불편하다 그러면 기본으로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우스 롤오버 버튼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것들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나만의 테마로 나이스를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겼고요. 그리고 뭐 이런 사이드 메뉴나 이런 것들도 기본을 펼쳐 놓을 건지 접혀 놓을 건지 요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나이스 자문단 하면서 나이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지금 <laughs> 나이스에 너무 익숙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새로운 테마를 뭔가 수정을 하지 않았거든요. 이게 너무 오래 이걸로만 쓰다 보니까 이게 익숙해져서. 그런데 나는 나만의 테마를 쓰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 여기 있는 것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